네, 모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샌드박스를 볼 건데요. 현재 샌드박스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점이 낮아짐과 동시에 저점도 보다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는 하방 추세가 이어지고 있죠. 이렇게 낙폭이 이어지고 있는 이유와 샌드박스에 준비되어 있는 일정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1분, 딱 1분만 집중해 주세요. 자, 지난주에는 제가 그로스톨 코인 단타로 추천드렸는데요. 이미 매도가 이상까지 올라와 줬기 때문에 모두 18% 이상 수익권 다 나오셨죠. 그로스톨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이번에 전고점 위에서 마감이 되면 뭐다? 2년 장기 이평까지 무조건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했죠. 자, 지금 보세요. 이렇게 추천드리고 나서 어때요? 정확하게 2년 장기 이평까지 try가 나와주고 있죠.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두고두고 계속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 기억하시죠? 리퍼리움으로 3번이나 먹고 나왔어요. 이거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단타는 기계적으로 매매하셔야 되고요. 절대 욕심내지 마시고 줄 때 먹고 나와야 된다. 어차피 먹을 건 많고 또 자리가 나오면 뭐다? 다시 들어가면 돼요. 그러니까 매수하셨으면 뭐예요? 제가 드리는 매도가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돼요. 되게 간단하죠? 저한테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오늘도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타점 나오자마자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편하게 신청하시면 되고요. 다만 저로 인해서 수익이 나셨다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자, 다시 샌드박스로 넘어오시게 되면 현재 샌드박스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비트코인에 추가적인 낙폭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그럼 비트코인은 왜 빠지는 거예요? 오늘 저녁부터 시작되는 잭슨홀 미팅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번 미팅 결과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 역시 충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시장들이 뭐예요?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미국 증시도 이번에 1% 넘게 하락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나스닥은 거의 뭐 2% 가까이 빠졌죠. 그래서 나스닥의 영향을 크게 받는 이 비트코인 역시 뭐다? 다시 한번 조정이 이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낙폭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조정이 이어지고 있다. 심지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비트스탬프 거래소에서 솔라나 폴리곤, 샌드박스, 니어 프로토콜, 칠리즈, 엑시와 디센까지 다가오는 28일 다음 주 월요일에 영구적인 상장 폐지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해당 코인들에 대해서 뭐예요? 추가적인 낙폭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 거래소가 작은 거래소가 아니고요. 전세계 7위에 달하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사실상 타격이 없을 수만은 없겠죠. 매도세 역시 그만큼 나올 수밖에 없겠고요. 그래서 여전히 뭐예요? 계속해서 낙폭이 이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이번 상폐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잭슨홀 미팅과 동시에 악재 해소가 된다고 하면 추가적인 반등까지 우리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사실 우리가 바닥을 알 수는 없습니다. 바닥이 잡히고 나서 추세가 바뀌었을 때 아, 여기가 바닥이었구나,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점에 물려 계신다고 하면 지금 당장 막 추가 매수하시는 것보단 바닥이 잡히고 나서 완벽하게 추세가 전환이 됐을 때 그때부터 다시 모아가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겠죠. 그 이유가 뭐겠어요? 한 번 더 바닥 retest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추세가 완벽하게 바뀌기 전까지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남아있는 현금으로 지금 당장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이 있죠. 이런 코인들을 매수해서 소액이라도 수익을 계속해서 챙겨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혼자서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있죠. 혼자서는 전혀 수익이 안 난다고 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카톡방 들어오세요. 카톡방 보시게 되면 매일같이 이렇게 시황이랑 브리핑 주말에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종목 추천의 매도 타점까지 이렇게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2,000명에 달하는 분들과 함께 같이 공부도 하시고 경험치도 쌓으면서 이렇게 수익까지 챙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분들이 바보도 아니고 도움도 안 되는데 방에 계속 계실 이유는 없겠죠. 미리 입장만 해두시고요. 필요할 때 따라오시면 돼요. 이 카톡방 입장도 되게 간단한 게 저한테 숫자 2번과 동시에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앞에 숫자 2번을 꼭 넣어주셔야 제가 바로바로 확인이 되니까요. 숫자 2번은 무조건 넣어주셔야 돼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이 평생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신청하시면 되고요. 다만 저로 인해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모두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